산업 생산이 넉 달 연속 증가했습니다. 설비 투자도 10% 이상 늘어 경기가 회복되는 흐름인데요. 하지만 소매 판매는 3.1% 감소했습니다. 2월 반도체 생산이 4.8% 증가하며 제조업 생산 증가를 이끌었습니다. 제조업 평균 가동률은 74.6%로 1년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기계 장비도 10% 넘게 늘며 광공업 생산은 3.1% 증가해 3개월 만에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서비스업도 숙박 음식점업 호조에 힘입어 0.7% 증가했습니다. 산업 생산은 지난해 11월 반등한 이후 4개월 연속으로 증가세가 이어졌습니다. 설비 투자는 10.3% 늘며 9년 3개월 만에 가장 높은 증가폭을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업체의 고성능 시설 투자에 따른 장비 도입이 확대됐고 탱커 선박과 주요 항공업체 대형 기체 도입 등 운송 장비 투자도 늘었습니다. 반면 건설 투자는 토목과 건축이 모두 조정되며 1.9% 소폭 감소했습니다. 내수 부진 흐름 속에 소매 판매는 3.1% 줄었습니다. 음식료품과 화장품 등 비내구재 소비가 4.8%, 통신기기와 가전제품 등 내구재도 3.2% 감소했습니다. 통계청은 전반적인 지표는 좋지만 소비가 그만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2월에 소매 판매를 봤을 때는 2월 상순 쪽에 그 설이 들어 있었기 때문에 소비가 1월, 2월 좀 분산된 경향은 좀 보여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경기를 보여주는 동행지수 순환변동치와 향후 경기를 예고하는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는 한 달 전보다 모두 상승했습니다. 정부는 제조업 생산과 수출 중심으로 경기 회복 흐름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민생과 내수 취약 부분의 회복세 확산에 정책 영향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